결혼 팔 개월 차 신혼인데 재미가 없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결혼한 지 팔 개월 차인데 신혼이 재미가 없어요. 남편은 일이 바빠서 평일은 보통 일곱 시에 출근해서 저녁 아홉 시쯤에 퇴근해요. 주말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토요일, 일요일 연속으로 쉬고 대부분 다 출근합니다. 주말 퇴근은 다섯 시 정도에 하고 그나마 빠르면 두세 시에 퇴근해요. 결혼 전엔 이렇게까지 안 바빴는데. 직장 상사가 나가면서 남편이 진급해서 상사 위치로 올라갔어요. 그래서 더 바빠진 거고 새벽에도 전화 오면 갑자기 나가야 할 때도 가끔 있어요. 남편이 힘들고 고생하는 건 머리로는 이해하거든요. 그런데 왜 저는 이렇게 불만이 생기는 걸까요? 현실은 평일에 남편이 퇴근해서 집 오면 아홉 시고 저는 퇴근이 여섯 시 반이라 이것저것 집안일 조금 하다가 남편 오고 열 시 반 정도에 잠자리에 들어요. 신혼 완전 초반엔 저도 퇴근해서 저녁 같이 먹고 싶으니까 저녁 차려놓고 같이 먹고 그랬는데 어쩔 땐 저녁 준비하는데 일 터져서 퇴근 몇 시에 할지 모르니까 먼저 밥 먹어라 할 때가 종종 있었어요. 그래서 나도 머리로는 이해는 하지만 좀 짜증날 때도 있었고 밥 먹는 시간이 항상 아홉 시니까. 여보, 이 시간에 밥 먹으면 속이 너무 더부룩하고 소화도 안 돼서 이제는 저녁도 못 먹겠어요.
어, 나도 좀 그런 것 같아. 이제부터 회사에서 먹거나 알아서 챙겨 먹을게.
하길래 이젠 평일에는 밥을 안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저도 집에 오면 쉬긴 하는데. 남편이 회사 끝나고 오면 그 시간이 맨날 너무 늦어서 남편도 피곤하니까 바로 씻고 대화를 십에서 이십 분 정도 하다가 자기 전까지 유튜브 좀 보다가 잠들어요. 연애할 때는 관계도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했는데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도 많은 편이고 하는 날도 주말에 반주하거나 저녁 먹고 내가 신호 보내야 하는 정도고 또 가끔은
여보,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 피곤해. 내일 하자.
하고 또 바로 출근하고 반복. 주말에 이틀 쉬는 날이면 평일에 좀 늦게 들어오던 상관없는데 주말에 남편이 일하는 날에는 아침 일찍 나가니까 또 집에 저 혼자 있는 기분이 싫어요. 저도 남들 신혼생활 즐기는 것처럼 남편과 같이 늦잠도 좀 자고 눈 뜨면 같이 있는 기분 느끼고 싶고 요리도 같이 해먹고 싶고 그러거든요. 그런데 현실은 주말에 일어나면 집안일 좀 하고 나 혼자 뭐 해먹다가 어영부영 하다 보면 이미 저녁이니 그냥 저녁 해먹고 다시 자고 이러네요. 그래도 주말엔 남편 두세 시에 끝나거나 쉬는 날이면 어디 나갔다 오기도 하고 여행도 가고 여름 휴가 땐 해외도 갔다 오고 놀 땐 놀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충족이 안 될까요? 이런 저의 불만을 남편도 알고 있어요. 근데 일 때문에 그런데 어쩌냐고 답답해해요. 우리 엄마 아빠는. 요새 그렇게 열심히 일하는 애가 어딨어? 잘하고 있는 거다. 나이치고는 돈도 많이 벌고 그 돈 전부 와이프한테 주는 사람 별로 없다. 주말에 심심하면 개인적으로 뭘 하거나 친정 와서 놀면 되지. 돈 때문에 싸우는 것도 아니고 너넨 항상 이상한 걸로 싸운다.
라는 입장이신데 저도 너무 잘 알거든요. 남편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되니 계속 틱틱대게 되네요. 이런 거에 대해 불만이 쌓이면 표출해야 하는 성격이라 자꾸만 표출하게 돼요. 그래서 임신해서 애 키울 자신도 없어 걱정이에요. 남편이 바쁘면 다들 이러고 사는 건가요? 내가 생각한 신혼생활은 이게 아닌데 답답해요.